사실 오늘 이제 이 세미가 제가 진짜 좋아하는 곡들인데 보시면 알겠지만 이공이일의 타이틀곡이 두 곡이나 들어가 있습니다. 도미노 열두 시. 어쩌다 이 녀석들이 심화과정까지 오게 됐는지. 하지만 세, 세월은 흐르는 법이죠.
근데 저는 그렇게 세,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 뭐 심화과정에 왔다고 해서 이것이 뭔가 강등됐느냐 그런 게 아니다.
그렇죠. 은퇴는 아니죠. 네.
그냥 뭐 실질적으로 저희가 이제 정하면서도 무슨 무슨 곡을 하지 한 그냥 뭔가 객관적인 수치로서 봐도 아 우리가 근데 이거는 몇 번 못 해가지고 좀 아쉽긴 하다 한 것들을 이제 넣다 보면은 사실 뭐 의미상으로는 너무 큰 곡임에도 어쨌든 자주 못 들려드렸으니까 여기서 들려드리자 뭐 이런 것이 있는 거죠.
그렇다고 합니다.
그렇기 때문에 뭐 혹여나 심화 과정에 뭐 뭐가 있을까? <laughs> 심화 과정 With You가 들어갔다고 해서 아이씨, 이제 With You 안 하나 봐. 이제 심화 과정에서밖에 볼 수 없나 봐. 는 아닐 것이다.
그거 안 하면 저희가 뭐 없어요. 여기 있는 거 다 안 하면 저희가 할 곡이 없죠. 네, 여러분들
뭐요?
감사합니다.
뭐야?
믿어주세요. 저희 열심히 하겠습니다. 고!
어, 예. <laughs> With You! 어, 잠시만요. Sorry, sorry, sorry.
박수 주세요.
What's wrong?
Have fun with you. 아. 어우, 쉣.
아, 어, 여기 빠져 있어.
어. 그만큼 신났던 거죠.
<laughs> 죄송합니다. 민망해가지고. With You!
이유 없이 내게 건넸던 그 작은 미소가 난 그냥 좋았던 거야. 영원이란 없다고 쉽게 말을 하지만 난 믿지 않았던 거야. 어디로 갈지도 알 수는 없지만 이 마음 그대로 두렵지 않을 거야. 'Cause I wanna go with you, be with you 모든 시간에. I wanna know about you, talk about you. 다가올 날들에 함께 할 거야, 언제라도. 하나둘씩 이어지는 너와 나의 말들이 난 그냥 좋았던 거야. 이름 없는 감정 속에 빠져 너를 볼 때면 다 상관없었던 거야. 어디로 갈지도 알 수는 없지만 이 마음 그대로 늘 변치 않을 거야. 'Cause I wanna go with you, be with you 모든 시간에. I wanna know about you, talk about you. 다가올 날들에 함께 할 거야, 언제라도. 'Cause I wanna go with you, be with you 모든 시간에. I wanna know about you, talk about you. 다가올 날들에. Yeah, I wanna go. I wanna go with you. I wanna go. Yeah, I wanna go with you.